앙상블에 아주 기품 있고 내공 있는 기타리스트, 음악의 유토피아를 창조할 수 있는 분이 저희 앙상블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분의 말할 것 같으면 국내 최고의 기타리스트로서 벌써 인상, 외모부터 벌써 음악인으로 딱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저희 앙상블을 초대했습니다. 아, 이렇게 찾아주신 우리 선생님을 우리 기쁘게 환영합니다. 박수! 좋습니다.
와우.
우리가 이렇게 오늘 만남은 다 인연이 있기에 만나거든요.
그렇죠. 만나면 인연이죠. 네.
인연이 없으면 못 만나요. 근데 우리가 인연이 있는 거야 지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만났는데요. 정말 내공이 좋으십니다. 내공이 굉장히 부드럽고 우선 남에게 그렇게 해를 끼치려고 하는 분이 아니에요. 다 인상상. 예. 그래서 거짓말도 안 하시는 분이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희 앙상블에 오셨는데 아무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네. 아, 우리 저 김태민 단장님을 좀 뵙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이 저 앙상블 네, 스튜디오에 와서 좀 이렇게 뵙고 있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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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게 이렇게 있을 줄 생각 못했죠, 그죠?
그렇죠. 전혀 뭐 밖에서는 그려지지 않죠.
전혀 생각 못했죠.
네.
이게 내가 이제 한 30년 동안 하나하나 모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와 보니까 와, 이 장비들 뭐 대단하네.
네.
그리고 그러면서 이 분위기 보니까 우리 김태민 단장님의 열정이 뭐 어떤 사람인지 알겠어요. 느껴져요, 많이. 네.
MC 출신 중에 이렇게 한 놈 없을 거야, 아마. <laughs> 그냥 너무 좋아했어요, 저는.
<laughs> 음악의 열정인을 만나서 너무, 너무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뭐 이렇게 SNS상에서 서로 알고 있지만 직접 오늘 이렇게 찾아와서 뵈니까 정말 대단한 열정.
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음악을 통한 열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만나야 돼요.
당연합니다.
만나서 같이 협력하고 그러면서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야죠.
당연합니다.
네.
당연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앞으로 저희 앙상블 예술단을 이제 발족을 시킬 거고요.
네. 네네네.
앞으로 이제 그 계획을 지금 짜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이 다음에 오실 분이 이제 저하고 이제 이 가게를 살려볼 수 있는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하고 이제 살려보려고 지금 오는 건데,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를 살려놓으면, 예, 앞으로 하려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겠죠. 네.
기타 교습, 색소폰 교습, 드럼 교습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노래 교습도 할 거고, 앞으로 밴드 양성도 할 거예요.
음, 음, 음,
예, 밴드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나는 알려줄 거예요.
음,
진짜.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찾을 거고, 그래서 앞으로 여기서 좋은 방향을 털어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서 가까우시니까 여기를 사랑방처럼 우리 단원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같이 저하고 기획을 짜고 같이 행사 같이 기획도 짜고 같이 나가고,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제 내 계획은 또 다른 방법을 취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이 방향을 설정을 하려고 그러니까요, 우리 선생님께서 같이 저하고 한번 믹싱을 해가지고 한번 진행해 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 우리 선생님은 일단 어쨌든 현직에서 지금 연주를 하고 계시고 또 버스킹도 하고 계시고 또 나름대로 스튜디오도 갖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 말하는 어떤 그런 음악적인 어떤 그런 거 열정 같은 거를 조금만 믹싱을 하다 보면 지구인과 그 ET와의 관계 좋지 않습니까?
네,
네, 아주 미치잖아요.
네,
앞으로도 이렇게 해서 이거 음악 마이크 잘 나옵니다.
네.
기가 막혀요. 잘 깔려고요.
우리, 네, 우리 저 뭐야, 우리 스튜디오 가까우니까 같이 서로 교류하면서 혹시 뭐 이렇게 음악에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를 만들어가는 거는 결과를 낼 수가 있어요.
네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교류하면서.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열정이 없는 사람과 뭐를 만드는 건 힘든 일이지만, 네, 네,
힘들지만 열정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다섯 사람만 모여보면 음악을 안 될 일이 없습니다. 조용필과 위대한 탄생도 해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고 오늘은 이제 바쁘시다니까 그냥 다음에 하고 다음에 또 만나서 멋진 공연, 또 멋진 버스킹, 멋진 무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좀 <laughs> 이제 가야 돼요. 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안녕.
<laughs>